Yeah. <laughs> 난 실감이 안 나. 리비랑 콘서트를 한다니! 투어버스 좀 봐. 이건 완전 호텔이야. 그래서 말인데 뭘더 좋아해야 할지 고민돼. 리비랑 콘서트 하는 거? 아님 투어버스에 타고 있는 거? 행복한 고민이네. 놀라지 마. 투어버스 지붕이 열리면서 무대로 변신한대. 뽀글뽀글 거품 나는 목욕탕도 있잖아. 구경 좀 하자. 한번 들어가더니 왜 나오질 않아? 안드레아, 곧 도착하는데 준비해야지. 준비는 후다닥 하면 금방 끝나. 아, 참, 그리고, 물탱크의 물이라 계속 나오는 건 아니야, 알지? 걱정 마. 알아서 할게. 얘들아, 저기 봐. 저기서 콘서트 할 건가 봐. 두근두근 팬. 안녕, 릴리. 투버스 정말 근사해요. 고마워. 나한테 꼭 맞도록 설계한 거야. 다들 준비됐니? 팬들이 아침부터 기다렸어. 네, 준비됐어요. 어, 잠깐! 안드레아가 안 나왔잖아! 안드레아, 콘서트 시작해! 뭐? 그일이네 물이 또 끊겨서 안 나와! 그러니까 대충 씻고 얼른 나오라고! 내가 아까 걱정 말라고 했던 거 기억나? 나지. 죄송할게! 아직 머리를 못 헹궜어! 거품투성이라고! 무대에 못 나가 어떻게? <laughs> <laughs> 안녕하세요 리비예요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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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리비. <웃음> <웃음> 여기 떠오르는 색별 같은 신인 밴드가 있습니다. 차세대스타그들 가수의 노래와. 특수 효과를 즐겨보세요. 소개합니다. 두 분들은 빼! 그 콘서트 나 쁘지 않았 죠.